야, adriel 선수가 예상대로 정배네요. 55%로 살짝 정배긴 합니다. airsurfer 선수도 좋은 경기력을 지금 월드 파이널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45% 서로 굉장히 비등비등한 예측 비율입니다. 자, 위쪽에 airsurfer 선수, 아래쪽에 adriel 선수입니다. 두 선수 모두 다 라이트 선수를 2대0으로 이겼던 선수들이죠. 일단 서로 진화카드가 기사와 아처가 공개가 됐고요. 그리고 bowler까지 보여줍니다. 로켓병. 이러면 일단 adriel 선수는 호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기사랑 로켓병 소스기 때문에. 그리고 바바통까지 나와주면서 로켓병을 살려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토네이도가 있다는 건 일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혼의 바바통까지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일자 가능성이 거의 98% 이상. 피닉스까지 들어오네요. 공격적으로 엘릭서 뽑아주는 모습. 이거는 로켓병까지 돌려서 사용을 해주겠죠. 자, 사용해주면서 깔끔하게 수비라인 정리해주는 모습. 킹타워가 열려있는데, 야, 이번 턴 세게 들어가요. 상대 스펠 확실하게 생각해주면서 들어갔지만, 오, 잠깐만, 로켓병 살려주나요? 살려준다면 그래도 까다롭게 만들 수 있는 턴이 한 대 쳐주나요? 누적들이 들어가 줍니다. 이러면 어쨌든 왼쪽 아처 잘랐기 때문에 왼쪽에 쓸 엘릭서도 아낀 거기도 하고요. 자, 하지만 엘릭서가 현재 airsurfer 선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이 턴 뒤에서부터 바로 bowler로 이용해 주는 모습. 이러면 이번 턴을 일자 턴을 볼지, 일단은 상대가 결국 톤에 찾아서 들어가게 된다면 좋은 각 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아빌자를 쓰면 번개각까지는 어렵기 때문에 토네이도로 그냥 로켓병 잘라주면서 여기까지 해골무덤 써서 수비는 토네가 없더라도 잘 됐죠. 일단 엘릭서가 이기고 있긴 했지만 그 턴을 무리해서 사용을 해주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역시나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는 플레이를 확실히 두 선수 모두 다 지향하는 걸로 보이고, 자, 왼쪽에 누적들이 살짝 허용한 adriel 선수. 자, 바바통 이거 반응해야겠죠? 왼쪽 엘릭서를 뽑아서 지금 바바통 수비해주고 다시 한번 호그각, 그리고 얼정 활용해서 진화 아처까지는 수비를 해줍니다. 자, 일단 누적들은 굉장히 비슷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일자랑 기사가 만라인, 그리고 뇌전탑까지 나와주는데 이렇게 된다면 번개로 한번 각을 봐줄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 뇌전탑 올라오면 번개 써줄 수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번개 쓰지 않고 기사 녹이고 뇌전탑 피 빼면서 그냥 공격적으로 들어가려는 모습, 그리고 오히려 반대쪽으로 호그 던져주면서 엘릭서를 뽑아주려는 모습이었고, 이러면은 bowler까지 빼면서 수비적으로 운영을 해줍니다. 일자 쪽에 힘을 실어주는 게 아니라 계속 수비적으로 하면서 세배 턴을 좀 노려주려는 모습으로 보여요.
자, 오, 근데 말하기가 무섭게 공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로켓병 지키면서 로켓병으로 또 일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열일해줘요. 왼쪽 오른쪽에 둘 다 있어서. 아, 이러면 이거 피닉스까지 엘릭서 이득 또 봐줄 수 있어요. 자, 로켓병 살린 걸로 이득 제대로 봐주는 모습. 바바통 굴렸을 때 고블린으로 버텨주면서 너무 좋은 각 봐주고 있지만 결국 피닉스 데스 데미지에 터지고 맙니다. 로켓병으로 계속 이득을 봐줘야겠죠. 바바통 톤에 그리고 번개 입장에서는 예, 로켓병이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진화 로켓병이 아니라 일반 로켓병도 까다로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확실히 이용을 해줘야겠고, 이번 턴에 adriel 선수가 또 호그로 누적딜을 크게 주는데 성공을 하고요. 로켓병을 이번 턴에 또 잘리게 되겠죠. 와, 뒤로 피해주면서 이게 로켓병이 일자 상대로도 너무 좋다니까. 저렇게 그냥 잘려버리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거 양쪽 타워 봐주면서 진화 아처가 왼쪽에 누적딜을 살짝 넣어주는 모습. 자, 또 천천히. 지금 어쨌든 누적딜에서는 지고 있지만 3배 턴 못 참습니다. 뒤에서부터 일자 넣어주면서 공격적으로 각 봐주는 모습. 그리고 앞라인에서 힘싸움까지 세게 들어가요. 뇌전탑이 앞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서 힘싸움을 해주고 다음 뇌전탑은 안쪽에 빠질 테니 그거는 번개로 잘라주겠다 라는 느낌일까 했는데 번개로 잘라주네요. 자, 이거는 뒤쪽에서 아처로 힘싸움을 다시 한번 해주고 바바톤까지 확실하게. 이런 힘싸움 세게 했습니다. 이거 일자 또 써줄 수 있는 턴이거든요. 하지만 일자 쓰지 않고 다시 한번 3초 남았으니까 볼러 수비각 보면서 일자는 천천히 좋은 각에 써주겠다 라는 그림으로 보이고, 앞쪽에서 뇌전탑까지 쓰면서 번개 쓰기 어렵게 만들어서 힘싸움을 강제해줍니다. 근데 진화 아처가 오른쪽, 왼쪽으로는 일자 다시 한번 턴을 뽑아주는데 로켓병이 저렇게 살아있으면 까다로워요. 오른쪽 진화 아처 엘릭서를 무조건 빼야 됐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주도권을 잃어서 airsurfer 선수가 마지막 3배 타이밍까지 공격각을 제대로 못 봤던 턴이네요. 그 말은 adriel 선수가 주도권을 확실히 이용해서 무리하지 않고 과감하게 플레이를 운영을 잘해줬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주도권 놓치지 않고 좋은 운영해준 adriel 선수가 먼저 1승 가져가 줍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첫 경기는 adriel 선수가 가져갔지만 이거 진화의 골 보여주면서 스타트, 그리고 광부까지. 이러면은 수비적으로 광부 빠르게 써줬는데 누적딜을 허용하기 했지만 2900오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통나무까지. 이러면은 광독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고블린까지 써주면서 안쪽에서 천천히 수비해주고요. 진화의 골에다가 몽크 광부면 벌룬 가능성이 엄청 높네요. 리프까지 나왔더라? 이거 오히려 초반에 과감하게 벌룬각을 볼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벌룬각 봐주고 먼저 들어가 주면서 스킬 쓰나요? 바로 스킬 써주면서 녹여주고, 이거 톤에 없는 소스이기 때문에 뒷라인으로, 근데 생각해보니까 광부가 없는 턴이었구나. 그래서 광부를 빠르게 써줄 순 없었지만 여기까지 쓰면서 예, 데미지가 크게 들어가 주진 않겠네요. 킹타워까지 열려있는 턴이라서 일단 여기까지. 그래도 누적딜에 성공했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데, 아, 킹타워 열린 건 조금 속상할 수 있죠. 일단은 리프의 진화 박격을 확인했기 때문에 자, 일단 눈덩이까지 써주면서 양쪽 타워를 견제. 아, 근데 광벌 입장에서 지금 킹타워가 이렇게 열려있는 건 진짜 나중에 광부로 들어갈 때 광부가 탱킹을 조금 덜 해줄 수 있다는 거라서 까다롭긴 하겠지만, 또 거꾸로 생각해보면 박격포로 어그로를 끌고 하더라도 이거 앞에 어그로 봐주나요? 잠깐만, 미니언까지 나오게 되면 오른쪽 엘릭서 한번 더 빼야죠. 이건 스킬 빠르게 써줘야 될 텐데 여기 뒤로 넘어가면 해골로 버티긴 하지만 이거 이러면, 아, 근데 왼쪽 피닉스가 어그로 한번 봐줬구나. 야, 피닉스가 어그로 봐줄 것까지 계산을 한 거겠죠? 설마 두 대 들어가나요? 계산을 했더라도 두 대는 아프거든. 근데 다행히 한 대로 마무리. 통나무 반사까지. 진화 박격 턴인데 벌룬으로 탱킹을 하면서 오히려 광부로 누적딜을 해줄, 아, 이거 고블린으로 밀치면서 수비가 또 잘 됐어요. 그리고 리프가 살아서 넘어오는 턴입니다. 세게 들어와요. 자, 이번 턴 스킬까지 써주면서 확실히 이용해주고 앞라인 해골로 봤는데 잘라주면서 견제까지. 이렇게 되면은 가디언으로 누적딜은 어렵죠. 어쨌든 지금 리프랑 미니언을 생각하고 들어가야 하는 adriel 선수인데 그 두 카드를 어쨌든 화살로 미니언은 자를 수 있기 때문에 몽크로 들어가면서 리프만 견제해 준다면 좋은 각을 볼 수밖에 없어서 그 각을 계속 노려주려고 할 겁니다. 자, 근데 벌룬을 먼저 빼면서 벌룬으로 먼저 들어가고 오히려 엘릭서를 앞에서 뽑아준 다음에 이렇게 하고 스킬을 나중에 쓰면서 벌룬을 한번 더 돌려주려는 각을 보는 걸까 싶어요. 벌룬을 계속 먼저 뽑아주고 계속 각을 천천히 보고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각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 진화해골도 이렇게 되면 유의미하게 빠져줄 것 같진 않아요. 미니언이 살아서 잘리면서 여기까지. 자, 일단 진화해골로 계속 뭔가 득을 보는 플레이가 나와주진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몽크 오른쪽, 왼쪽으로는 피닉스 들어가주고, 이게 앞쪽에서 이렇게 다리 싸움을 해주는 건 이제 리프를 살리기 위해서, 이게 몽크가 다리를 건너와 버리게 되면은 이제 벌룬 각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 각을 안 주려고 계속 이렇게 다리 쪽에서 힘싸움을 걸어주는 airsurfer 선수입니다. 그 플레이를 잘 이용해줘야 되는 거죠. 눈덩이까지 쓰지만 화살까지 쓰는, 이러면 잘랐죠? 오히려 몽크 없이도 들어갈 수 있는 각을 봐준 건데, 중요한 건 미니언 한 마리가 남고 얼정으로 수비해주면서 이거 데스 데미지 안 들어가는 타일일 텐데 역시나 자, 남은 시간 1분 3배 타이밍이라서 그냥 앞에다가 과감하게 쓰면서 들어가요. 자, 이거 뒤쪽으로 어그로 빼주지 못한 턴이라 스킬 쓰면서 세게 들어갑니다. 광부까지 넣어줬고 눈덩이 쓰고 화살까지 던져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 그래도 리프가 살아있어서 수비는 될 것 같은데 피닉스가 한 턴 버텨주고 들어가지만 진화의 골로 수비까지. 자, 계속 들어가 준다면 어쨌든 눈덩이 화살로 누적딜을 줄각은 나온단 말이에요. 자, 미니언까지 나왔지만 그러면서 광부로 누적딜이 조금 더 들어갔고, 아, 근데 이거 광부 맞으면 게임 끝나긴 하는데 와, 수비 잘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한 턴이 더 남았어요. 근데 앞에 엘릭서 써줘야 됩니다. 눈덩이까지. 자, 그러면 엘릭서 한번 더 써야 돼요. 아, 이러면은 광부가 수비에 빠지면서 또 애매해졌죠. 결국 독에 마무리 각이 나와주네요. 자, 이렇게 airsurfer 선수가 광박을 활용해서 1대1까지 가주는 모습. 여기서 쉽게 탈락할 airsurfer 선수가 아닙니다. 1대1로 세 번째 매칭을 남겨두고 있는 두 선수예요. 자, 마지막 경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지게 되면 탈락이라 긴장이 되겠지만 좋은 경기력 보여주길 바라면서 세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진화 박쥐 사이클 돌려주는 adriel 선수고요. 지금 일단 듀얼 룰이기 때문에 앞에서 리프를 쓴 airsurfer 선수는 이번에 리프를 못 쓰기 때문에 아마 adriel 선수가 리프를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몽크를 준비해 준 게 아닐까 싶어요. 자, 이거는 몽크 스킬 쓰면서 버텨주거나 아니면 힘싸움에 스펠까지 활용을 해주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천천히 써주면서 볼러도 한 대 씹어줄 생각이었던 것 같죠. 어? 일스몽크 이러면은 이제 덱은 나왔죠. 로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심지어 낚시꾼까지. 어? 낚시꾼이 앞에 빠지는 타이밍에 들어가는 자고턴? 너무 유의미한데요. 아, 하지만 화살로 다 정리가 되면서 빠르게 가드로 잘라줄 수 있는 턴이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분노랑 번개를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가드가 많이 까다로울 수 있겠다 라는 생각도 들죠. 가드로 버텨놓고 낚시꾼으로 킹타워 오픈해주면서 후반 운영까지 갈 수 있는 airsurfer 선수긴 해요. 자, 일단 앞에서 airsurfer 선수가 번개를 사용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fireball을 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려 했는데 <laughs> fireball이 나와주네요. 자, 분노까지 쓰면서 들어가면 엘릭서를 한번 더 뽑아줄 수는 있겠는데 가드까지 뽑아줍니다. 볼러 이용해주고요. 계속 서로 주고받으면서 엘릭서 2배 턴 무난하게 가줍니다. 서로 낚시꾼으로, 역시 낚시꾼이 있기 때문에 힘싸움에서 서로 낚시꾼을 활용하기 위해서 계속 이러한 모습들이 꾸준히 나와주고 있죠. 자, 이거는 낚시꾼으로 버텨주면서 들어가는 턴이니까 들어갔는데 사냥꾼 까다롭긴 합니다. 이러면 한 대가 들어가긴 했어요. 한 대가 들어가긴 했는데 터져주면서 일스로 버텼어야 되는데 포커싱이 먼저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되면 미니언 이용해주고, 아, 낚시꾼을 살렸죠? 근데 잠깐만. 가디언이, 낚시꾼 데려가 주면서 여기까지 옆으로 끌어주고, 이러면 누적들이 들어오기는 어려운 각이긴 합니다. 볼러 써주면서 밀고 당기고, 와, 밀당 제대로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그러면서 왼쪽으로 방향 바꿔주고 자고까지. 이번 턴 진짜 엄청 센데 스킬 쓰더라도 그렇게, 아, 근데 분노까지 받아서 좀 유의미했다. 원래였으면 볼로 공속이 느려서 그렇게까지 유의미한 턴은 아니었을 텐데, 화살 써주면 이거 엘릭서 또 빼야 되고 누적들 꽤 들어올 것 같은데요? 와, 많이 들어옵니다. 이거 아파요. 자, 이거 진화 로자 턴 어떻게 수비해줄지. 일단 안쪽에서 진화 로자 땡겨서, 아, 근데 한 대 맞고 땡겨지긴 했는데 두 대 낚시꾼 밀어주면서 세 대, 그리고 낚시꾼 붙어서 한 대 더, 두 대 더. 와, 너무 아픈데요? 자이언트 고블린으로 어그로 돌려주면서 버티고 낚시꾼까지 같이 들어가는 각, 반대쪽으로는 볼러, 양쪽 각을 같이 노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살까지 써주고 안쪽에서 수비를 한 대만 맞고 너무 잘해줬죠. 진화박쥐가 들어오는데 오히려 볼러로 이득 봐줍니다. 근데 리프가 스킬을 썼는데 이러면 각이 있어요. 낚시꾼에 끌려가더라도 낚시꾼 각이 있어서, 아, 근데 낚시꾼으로 또 수비가 잘 됐네요. 아, 1400대 2200. 타워 체력 차이가 꽤 큽니다. 그러면서 또 공격적으로 들어가주고 박쥐로 수비해보지만 이거는 지금 낚시꾼으로 끌 수 없었기 때문에 누적딜을 허용을 했고요. 역공각을 보고 싶을 텐데 그냥 확실하게 사냥꾼 써주면서 틀어막고, 그리고 몽크까지 써주면서 완벽히 틀어막아주네요. 야, 이러면은 사냥꾼도 살렸기 때문에 수비가 너무 잘 됐어요. 사냥꾼 여전히 살아있고 서로 낚시꾼 이용해서 다리 쪽에서 힘싸움 해주는데 가드까지 활용. 번개 써주지만 사실 누적딜을 넣기 그렇게 썩 유쾌한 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낚시꾼으로 자고 다시 한번 끌어주면서, 예, 더블 낚시꾼 전략으로 수비를 너무 잘해준 모습. 미니언 들어오는 거는, 예, 수비하지 않고 fireball로 마무리각 봐주면서 airsurfer 선수가 adriel 선수를 잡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주게 됩니다. 이렇게 adriel 선수는 어제 패자조에서 라이트 선수를 2대0으로 꺾었지만 오늘 패배를 하게 됐습니다. 탈락이에요. 아, airsurfer 선수 더 높은 곳으로 갑니다. 예.